<laughs> 자오늘야이 <laughs> 미스터트롯이 있기 전에 사실 제일 아주 좋아하고 예뻐하는 동생이고. 그 다음에 또. 예. 예. 아, 좋습니다. 우주, 다섯 들은 꿀센터, 직원분들의눈물고개 이겼다. 아 이겼어. 아, 이거 무제개절친이로 알고 있는데, 지금. <laughs> 솔직히. 돌려보자! 어릴 적 험이 깊어 그때도 결승전이라 다뤄봤어. 자, 질문문제. 어... 나 아니래. 맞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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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 영웅이가 지금 본인 아니라고. 아, 아니라고. 맞다니까요 <laughs> 영웅을... 네. 마이크 내려놔. 아니라고! 호명이 형은 불편해요? 아니요. 해주세요. 그런 건 아닌데. 이영웅입니다 자자자자, 어우 <laughs> <오>, 좀 <laughs> 야자 좀 과열되고 스탑을 달리고 있지만 <laughs> 네. 아직 우리 영웅이가 어. 좀더 보고 배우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와 <laughs> 네. <laughs> 아니 우리죠 이명웅 씨도 나이가 이제 서른인데 네. 우리 영웅이가 <laughs> 완전히 <웃음> 제가 진입니다. 다들 노래하는 사람들이잖아요. 네. 그래서 노래는 나의 인생. 아. 아. <laughs> 구7점 구십칠점 구십칠점 구7점 예, 명불허전입니다. 아 겨울은 내 가슴에. 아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. 좋지 좋지 지이승과이 이렇게 되는 네 데뷔하기 전에 네. 엄청 연습을 많이 했었거든요. 아그